자, 이쯤 되니 장인이 만든 현무암 맷돌이 궁금해졌는데요. 다양한 작품들이 있었지만 역시나 장인의 자랑은 맷돌이었습니다.
이제 메밀 가는 맷돌이죠, 이거.
아, 예전에 어머니가 저 콩 갈 때, 비지 만들 때 같이 돌리고 돌리면서 많이 했어요.
예. 반대로. 예, 예, 예.
어릴 때 콩 많이 갈았고.
예, 많이 하셨어요? 예.
옛날 우리 쓰던 맷돌이네, 우리 집에.
그렇죠. 그러니까 저 뒤에 이제 그 어, 맷돌 코라 그러죠, 저게. 그리고 그때 연장이 이걸로 만들었어요.
아, 정, 이 정으로 짜서.
대단한 거죠, 뭐. 예, 이걸로 만들어. 요건 다듬는 정. 저거 이제 망치, 깎기 이렇게 해갖고 옛날 손으로 만든 거고.
네네네. 음. 뿐만 아니라 맷돌에는 재미있는 이야기도 담겨 있는데요. 얘를 뭐라 그래요? 손잡이를.
손잡이, 어처구니라고 그러죠, 이제.
어처, 어처구니 없다는 그 어처구니가 바로 이겁니다.
어처구니. 어, 예, 어처구니. 예, 예, 예. 그 이제, 어, 어,
어처구니가 없으면 이 맷돌을 못 돌리잖아요. 그러니까 황당한 일을 보면 아이고 참 어처구니가 없네.
예, 맞아요.
요거 요거 나무.
예, 귀엽죠?
요게 바로 이 손잡이가 어처구니죠.
어처구니.
전통 맷돌을 현대에 맞게 발전시켜온 백성기 장인. 편리함을 강조한 전동식 맷돌을 개발하는 등 많은 이들에게 맷돌을 알리기 위해 다양한 노력을 해왔는데요. 철원의 현무암을 연구해온 세월만 삼십여 년. 그동안의 공로를 인정받아 이천십구 년엔 강원도 명장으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이제 커피를 이제 그 맷돌 개념은 조금씩 넣어줘야 돼요.
네.
근데 이건 한 번에 넣는 걸 저희들이 개발했어요.
그렇죠. 예. 아, 그래요?
그래갖고 지금은 이제 그 이렇게 이렇게 시계 방향 반대로 돌리면 밑에 솔이 있어서 갈아진 걸 이 솔으로 떨어지는 거죠.
음. 예, 예. 그러네요. 아, 절로 내리고.
예. 이제 이거 한 사 년 걸렸습니다.
커피 맷돌이라니 참 재밌죠?
이렇게 투입하는 방법이 지금까지 맷돌이 없었어요. 예, 한번 해보세요.
아, 커피 향 좋으네요.
예, 향은, 향 아주 죽이죠.
예, 예, 아주 뭐, 이건 뭐, 이게 그라인딩인데, 이 그라인딩 할 때 커피 향이 최고죠.
<laughs> 예.
아날로그 감성에 옛 추억까지 떠오르는 커피 맷돌. 요즘 커피 머신에는 없는 낭만이 느껴집니다.
보셨죠? 조금 거칠어 보이는 것 같지 않으세요?
아니, 뭐 아주, 뭐, 뭐, 거친 데도 있고, 고운 데도 있고, 이게 또 매력일 수도 있죠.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이제 요거를 여기다 넣기 전에 이제 걸름망을 넣고, 예.
필터를 넣고.
제가 또 한 이 년 전에 또 이 바리스타를 배웠습니다.
<laughs> 커피 맷돌에 대한 열정이 정말 대단하시죠? 커피를 내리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편안해지지만 이번만큼은 맛이 더 궁금해졌습니다.
음,
철원의 커피, 맷돌 커피 한번 맛 좀 보시죠.
잘 마시겠습니다.
네. 영광입니다. 이렇게. <laughs> 짱할까요?
예. 아, 예.
이 정도면 일리죠.
새롭네요.
예, 예.
확실히. 예. 걔들은 이 커피 원두 얘를 그냥 절단한다는 느낌인데 얘는 이렇게 간다는 느낌에서 이게 훨씬 더 어, 향이 더 많이 날 것 같아요.
때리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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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으끼는 거죠. 으끼는 거. 자연형이 더 발휘할 수 있는 능력을 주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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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근데 우리 철원의 특이한, 어, 다른 지역과 다른 생산품이 맷돌이라는 게 있었어요. 그게 종족을 잃게 된 거죠. 그래서 팔십 년대 제가 다시 시작해 본 거예요. 어, 한 십오 년 동안에 몇 개 못 팔았어요. 그렇지만 포기하려다가 이제 우리나라 정책이 이, 뭐 점점 좋아지고, 어, 향토성이나 우리가 갖고 있는 그 본질의 문화가 필요한 시대가 올 것이다 생각하고 준비를 한 거죠. 어, 그것이 내 인생의 반 이상을 거기다 투자한 게 돼버렸죠. 그러니까 시장을 잘했죠.
아이, 고맙습니다.
예.
아, 맛있네, 커피.
고맙습니다.
예.